네, 안녕하세요. 에테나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테나코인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현재 시각 8월 21일 저녁 7시 30분 정도가 돼가고 있네요. 자, 이 저녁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방송을 켜게 된 이유는요. 이 에테나코인을 고래들이 매집 이후에 펌핑시키려는 걸 포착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에테나를 이해를 하려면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의 특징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 특징 첫 번째로는 상장 당일날 상장빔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3일에서 4일 정도 이내에 전부 다 상장가 아래로 빠져서 가격이 흘러내렸거든요. 그래서 이 넥슨의 이름을 달고 나온 대형 게임사인 넥슨 이름을 달고 나온 이 넥스페이스 코인마저도 상장가 대비 80%가 빠졌어요. 자, 그리고 코인 오래 하신 분들 뭐 들어는 보셨겠지만 무브먼트, 소닉, 모카 네트워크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상장하자마자 가격이 떨어지는 게 거의 열에 8, 9코인은 하락을 해버리는데 우리 에테나는 어떻죠? 상장 이래로 쭉 상승세를 이어오다가 최근에야 이 조정 구간에 들어간 모습이기는 한데 이런 모습이 굉장히 수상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총 발행량 150억 개 중에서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65억 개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추가 상장을 할 때마다 airdrop이라든지 유통량이 증가하니까 이 희소성이 떨어져서 가격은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건 어떠한 매집 주체들, 이 세력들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업비트라든지 이런 대형 거래소에 추가 상장을 시키고 가격을 펌핑시켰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고래들이 매집을 했다면 왜 매집을 했을까? 어디까지 올려줄까? 자, 이런 내용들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에테나 재단 측 백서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 에테나인 재단 측 백서에서 가져온 내용인데 우리가 집중해서 볼 부분은 여기입니다. 총 발행량 중 유통될 물량들의 지분율을 써놓은 건데, 자, 여기 보시면 투자자가 25%, 그리고 재단 측에서 15%, 그리고 주요 기여자, 자, 이거는 개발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이 물량을 빼고도 투자자와 재단 측에서 40%나 되는 물량을 가져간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와 재단 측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며, 그리고 왜 상장하자마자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요? 자, 그 이유는 법 때문입니다.
이 lockup이 뭐냐면 정해진 기간 동안 물량을 팔지 못하게 하는 제도예요. 그러면 재단 입장에서 봤을 때 lockup 해제 직전까지 낮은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lockup이 해제가 될 때쯤에 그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가격을 만들어서 자, 그들의 보유 물량들을 비싸게 매도하려는 이런 시나리오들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답 나왔죠? 우리는 이 재단의 최종적인 목표가가 어디쯤인지 생각을 해보고요. 자, 올려줄 때 털고 나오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저 마대표가 누굽니까? 에테나 커뮤니티 초기 정보부터 재단 행사까지 깊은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의 최종적인 목표가를 포착하는데 온 신경을 집중했고요. 자, 그 결과로 이 특수한 경로를 통해서 알아낸 lockup 해제의 유통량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요, 목표가와 일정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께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드리지 않습니다. 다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눌러주셨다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 08156-8287 번호로 에테나, 자, 이 에테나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파악한 내용들을 잠깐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어서 이 내용들은 좀 가려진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일정들과 그 일정들을 토대로 이 마대표의 예상 목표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와 일정들을 드리고 싶지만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이유는요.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함께 챙겨가실 수 있도록 아침마다 이 급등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소통방 혹은 문자 통해서 안내를 좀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공유 받으시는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 08156-8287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간단하게 정보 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아침에 8월 21일 이 퀀텀 코인을 추천드리면서 장이 재미가 없는 나날이 연속되고 있어도 만족한 결과가 나와 주었는데요. 자, 대략 시초가 대비해서 오늘은 15% 최고로 올라가기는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미 볼 수 있는 코인들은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찾는 건 제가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두 눈으로 확인하시고 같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소통방 내용을 잠깐 보자면 보통 목표가는 8에서 10% 정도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최대 한 15% 정도까지도 가더라도 욕심내지 않고 확실한 선에서 결과를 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내역을 잠깐 드려 보여드릴 테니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직접 정보라고 문자 발송하셔서 이 단타 문자 이렇게 안내 받으신 다음에 이 아래 나와 있는 소통방 링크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이 물려 있다고 해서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출근하시기 전에 혹은 업무 보시면서 바쁘시니까 이 간단하게 공유해드리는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공유를 드리니까 너무나도 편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이벤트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소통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08156-8287 번호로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이 단타 문자와 함께 안내를 좀 드려볼 거고요. 그런데 나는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바빠서 간단하게 이 급등 코인 문자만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24시간 상관없이 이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공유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문자 켜셔서 010-8156-8287 번호로 문자 발송 안내드리는 급등코인 소통방 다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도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문자 발송하시기 번거로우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문의 남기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요. 문자 발송 없이 간단하게 문의하기라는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자, 해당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크립토월드 트레이딩과 함께 코인 졸업하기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각 항목을 읽어보시고 이게 필요할 것 같다 라고 하면 체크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연락받아보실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되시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